멘트를 생각하고 찍어야 돼.
안녕하세요. 차홍룸 서초점 이경채입니다. 어, 오늘은 금요일이라 어, 퇴근 후에 디자이너 교육이 있는 날이에요. 어, 이천이십삼 년 뉴 디자인인 페더펌 스타일을 공부하는 그런 모습을 같이 여러분에게 공유를 해드리겠습니다. 따라오세요.
근데 아까 한 실장님이 이거 풀무늬 큰 거보다 작은 게 더 이쁘다 했으니까 밸런스 보고 선생님이 다시 깨끗하게 한번 해보세요.
이걸 끝에가 이 가발 자체가 너무 얇은 게 엄청 얇아.
오늘 무슨 영상 찍으시는 거예요?
아, 오늘요, 이 선생님의 뷰티 어드바이스.
네. 저요?
<laughs>
조금만 기다려주세요.
네.
브이로그인가요?
네.
티비 나와요?
네. 안 알려줄 거예요. 아주 신중한 빗질을 하고 계시는데. 파이팅. 진영님 재밌어요?
아니요.
<laughs> 재미없어요?
여기 사이즈는 그러면 아웃라인을 당겨서 자르는 거예요.
네, 보통 저희 윈드나 이런 거 할 때 여기 이제 안에서 무게감을 걷어내잖아요.
네. 네.
그럴 필요는 없는 건지.
어, 약간 그 C컷 레이어드 안기는 느낌이니까.
여기 안에서 좀 걷어내고 싶으면 걷어내도 괜찮은 거죠?
네네네.
아, 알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어쨌든 결국에 여기 무게감이 남거든.
네.
그래서 더 그냥 깊이 빼주는 게 더 나아.
슬라이싱.
어.
좋습니다.
아니 아니. 야 여기다 여기다. 야 됐다 야 됐다 야 이거.
우리 근데 이래.